극우는 폭력 그리고 막 그냥 어디 막 막무가내식 이런, 지금 우리가 그런 사람입니까? 극우 좋습니다. 좋아요. 나쁠 거 없어요. 근데 우리가 무슨 조폭입니까? 조폭같이 싸우기를 했습니까? 누굴 쳐서 피를 냈습니까? 어? 막무가내로 뭘 했습니까? 왜 우리가 그런 소리 들어야 됩니까? 그렇기 때문에 제발 이상한 짓 하고 다니는 사람들 휘둘려서 다니지 마시라는 얘기 또 한번 드리고요. 이제 긴 싸움이 들어갈 것입니다. 여러분, 긴 싸움에 우리가 긴 싸움 아시겠죠? 1, 2년 가지고도 안 될 수도 있는 그런 긴 싸움의 구렁텅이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계속 문재인 때처럼 저 또한 미국을 가든 일본을 가든 유럽을 가든 저는 제 갈 길을 갈 겁니다. 제 라이프며 제가 하고자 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것을 하면서도 제가 이런 정직한 방송으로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여러분들에게 정직하게 말씀드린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